자신도 막 절정에 다가가려 하는데 갑자기 남자친구가 빠져나가면 순간적으로 허전함이 밀려온대요. 질 내부가 수축을 시작하려는 찰나에 자극이 사라지니까 오르가즘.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지만 쉽게 물어보기 어려운 주제를 다뤄볼게요. 바로 남성의 사정 부위에 따라 여성들이 실제로 어떤 느낌을 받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솔직하고 현실적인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실제 여성들의 반응은 생각보다 많이 다르거든요. 성인 영상에서 과장되게 표현된 부분들이 많아서 현실과 판타지 사이의 괴리가 상당해요. 그래서 오늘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 건데요. 각 상황마다 실제 여성들의 솔직한 목소리와 남성들이 느끼는 심리까지 함께 다뤄볼게요. 이 내용 알고 계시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첫 번째는 질 내 사정이에요. 이건 남녀 모두 가장 선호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통계를 보면 성인 커플의 80% 이상이 이 방법을 가장 만족스럽게 느낀다고 답했거든요. 왜 그런지 생리학적으로 살펴보면 남성은 사정 직전 20초 동안 성기가 가장 단단하게 발기하면서 크기도 최대로 커져요. 이때 귀두 부분이 팽창하면서 질 입구와 내벽에 강한 압박을 주게 되죠. 여성 입장에서는 바로 이 순간이 질 내벽에 가장 강한 압박을 받는 시점이거든요. 질 벽에는 수많은 신경 말단이 분포되어 있는데 이 압박감이 그 신경들을 자극하면서 쾌감이 극대화돼요. 27세 여성의 경우를 보면 남자친구가 절정에 가까워질수록 성기가 점점 딱딱해지는 걸 느끼면서 자신도 함께 흥분이 높아진다고 했어요. 호흡이 거칠어지고 움직임이 빨라지는 걸 온몸으로 느끼면서 자신도 긴장감이 고조된대요. 그리고 사정하는 순간에는 남자친구의 성기가 떨리면서 맥박처럼 뛰는 느낌이 전해져요. 이 떨림은 보통 서너 번에서 7, 8번 정도 반복되는데 이 리듬감 있는 수축이 질 내벽을 자극하면서 여성에게도 연쇄적인 쾌감을 줘요. 동시에 따뜻한 액체가 체내로 쏟아져 들어오는 감각을 느낄 수 있는데 이 따뜻한 감촉이 여성들에게는 아주 독특한 쾌감으로 다가와요.
체온보다 약간 높은 37도에서 38도 정도의 온도가 질 내부에 퍼지면서 묘한 안정감을 주거든요. 또한 이 순간은 신체적인 느낌만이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엄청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여성들은 두 사람이 완전히 하나가 되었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어떤 32세 여성은 내 안에 남자친구가 있고 남자친구 안에 내가 있다는 느낌이 들면서 친밀감이 최고조에 달한다고 표현했어요. 이런 일체감은 신체 결합을 넘어서 정서적 유대감까지 깊어지게 만들어요. 또 남자친구를 만족시켰다는 안도감과 성취감도 함께 느껴져요. 남자친구가 자신의 몸속에서 절정을 느끼고 이완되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이 상대방에게 최고의 쾌락을 선사했다는 뿌듯함을 경험하는 거죠. 이런 심리적 만족감은 육체적 쾌감과 결합되면서 여성들에게 깊은 오르가즘을 경험하게 만들어요. 실제로 질 내 사정을 할 때 여성의 오르가즘 도달률이 다른 방법에 비해 20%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두 번째는 바깥 사정이에요. 많은 분들이 피임 방법으로 알고 계신데 사실 이건 피임 효과가 낮아요. 의학적으로 보면 피임 성공률이 78% 정도밖에 안 돼요. 22%는 피임에 실패한다는 뜻이죠. 왜냐하면 사정 전에 이미 소량의 정자가 분비액에 섞여 나올 수 있고 또 정확한 타이밍을 맞추기도 쉽지 않기 때문이에요. 남성이 절정 직전이라고 느끼는 순간에는 이미 수백만 마리의 정자가 분비액과 함께 나와 있을 수 있거든요. 게다가 흥분 상태에서 이성적 판단이 흐려지다 보면 정확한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 방법을 피임법으로 절대 권장하지 않아요. 여성들 입장에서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보면 대부분 아쉬움을 느껴요. 29세 여성의 사례를 들어보면 자신도 막 절정에 다가가려 하는데 갑자기 남자친구가 빠져나가면 순간적으로 허전함이 밀려온대요. 질 내부가 수축을 시작하려는 찰나에 자극이 사라지니까 오르가즘에 도달하지 못하고 멈추는 경우가 많아요. 몸은 계속 자극을 원하고 있는데 갑자기 멈추니까 만족감이 덜한 거죠. 마치 계단을 거의 다 올라갔는데 마지막 한 칸을 못 올라간 것 같은 답답함이 든대요. 하지만 임신의 위험성을 생각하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아직 임신 준비가 안 된 커플들은 이 불안감 때문에 온전히 그 순간을 즐기기 어려워해요. 행위 중에도 지금 빼야 하나? 아직은 괜찮나? 하는 걱정이 머릿속에 계속 맴돌거든요. 그래도 한 가지 위안이 되는 건 남성이 밖으로 나와서 많은 양을 내뿜는 모습을 보면 여성들은 그걸 만족의 신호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30세 여성은 사정할 때 양이 많으면 남자친구가 나랑 하면서 정말 흥분했구나 싶어서 기분이 좋죠 라고 말했어요. 시각적으로 남성의 만족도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자신도 덩달아 뿌듯해지는 거죠. 또 사정의 세기와 거리를 보면서 남자친구의 건강 상태까지 가늠하게 돼요. 힘차게 멀리 나가면 활력이 넘친다고 느끼고 약하게 나오면 피곤한 건 아닌지 걱정하기도 해요. 세 번째는 얼굴 사정이에요. 이건 남성들의 심리와 여성들의 반응이 가장 크게 엇갈리는 부분이에요. 남성들은 이 행위를 통해 강한 정복감을 느껴요. 진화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건 영역 표시 본능에서 비롯된 거라고 해요. 자신의 체액을 상대방의 얼굴에 표시함으로써 소유욕을 표현하는 거죠. 얼굴은 그 사람의 정체성을 가장 잘 드러내는 부위이기 때문에 거기에 자신의 흔적을 남긴다는 건 남성들에게 본능적인 만족감을 줘요. 그래서 일부 남성들에게는 아주 강렬한 판타지로 작용해요. 성인 영상에서 자주 등장하다 보니 더욱 동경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여성들의 실제 반응은 어떨까요? 25세 여성의 말을 들어보면 남자친구가 원해서 받아주긴 하는데 솔직히 좋지는 않아요 라고 해요. 끈적끈적한 질감이 얼굴에 닿는 느낌도 그렇고 독특한 냄새도 유쾌하지 않대요. 피부에 닿자마자 서서히 식어가면서 굳어지는 느낌이 불쾌하고요. 눈에 들어가면 따갑기도 하고요. 실제로 정액이 눈에 들어가면 단백질 성분 때문에 자극이 심해서 한동안 눈을 뜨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또 어떤 28세 여성은 왜 굳이 얼굴에 하려고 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라고 솔직하게 말했어요. 자신의 얼굴을 그렇게 대하는 게 무례하다는 거죠. 물론 소수지만 괜찮다고 하는 여성들도 있어요. 정액에 콜라겐 성분이 있어서 피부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죠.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이건 근거가 약한 속설이에요. 정액 속 콜라겐 함량은 미미하고 피부에 바른다고 해서 흡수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대부분의 여성들은 남자친구를 기쁘게 해주려는 마음으로 받아주는 거지 좋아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특별한 날 이벤트성으로만 하는 게 좋아요. 매번 요구하면 여성 입장에서는 부담스럽고 불편해져요. 자신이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까지 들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입사정이에요. 이것도 많은 남성들의 판타지인데 여성들 대부분은 솔직히 거부감이 커요. 23세 여성의 경우 처음에 남자친구가 요청했을 때 엄청 망설였대요. 냄새도 그렇고 맛도 별로고 무엇보다 입안에서 느껴지는 그 질감이 불쾌했다고 해요.
끈적하면서도 약간 비린 맛이 나는데 이게 입안 전체에 퍼지면서 오랫동안 남아있거든요. 아무리 물로 헹궈도 한동안 뒷맛이 계속 느껴진대요. 또한 26세 여성은 변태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퇴폐업소 드나드는 남자 같다는 느낌도 들고요. 라고 말했어요. 이런 행위가 자신을 성적 대상으로만 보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죠. 사랑하는 연인 사이의 친밀한 행위라기보다는 일방적인 욕구 충족처럼 여겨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왜 여성들이 허락하냐면 남자친구의 기대를 충족시켜주고 싶은 마음 때문이에요. 상대방이 정말 원하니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받아주는 거예요. 33세 여성은 남자친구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나도 기분이 좋아지긴 하는데 그렇다고 내가 그 행위 자체를 즐기는 건 아니에요. 라고 했어요. 실제로 여성 중에서 입 사정을 좋아하는 비율은 10%도 안 된다고 해요. 대부분은 참고 견디는 거죠. 심지어 어떤 여성들은 뱉어내거나 삼켜야 하는 상황 자체가 스트레스래요. 뱉으면 남자친구가 실망할 것 같고 삼키자니 구역질이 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여자친구가 이걸 허락해준다면 정말 큰 희생과 배려를 해주는 거라는 걸 알고 감사해야 해요. 당연한 게 아니라 엄청난 양보라는 걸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는 배나 가슴 사정이에요. 남성들이 바깥으로 사정할 때 가장 흔하게 선택하는 부위죠. 남성 입장에서는 여성의 몸 위에 자신의 흔적을 남기면서 정복감을 느껴요. 특히 가슴은 여성성을 상징하는 부위이다 보니 거기에 사정하는 게 시각적으로도 자극적이고 심리적으로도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손으로 비비면서 바르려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본능적으로 자신의 체액을 상대방에게 표시하려는 행동이에요. 마치 자신의 소유물에 표시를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하지만 여성들의 속마음은 달라요. 24세 여성의 반응을 보면 배 위에 뿌려지는 순간 시트로 흘러내릴까봐 걱정돼요 라고 했어요. 따뜻한 액체가 배에 닿으면서 서서히 식어가는 감촉도 그리 기분 좋은 건 아니래요. 처음엔 따뜻하다가 점점 차가워지면서 끈적한 느낌만 남는데 이게 피부에 달라붙는 게 불쾌하대요. 끈적한 느낌이 불쾌하고 빨리 닦고 싶은 마음이 든대요. 남자친구는 여운을 즐기면서 잠시 그대로 있고 싶어 하는데 여성은 빨리 욕실로 가서 샤워하고 싶어 해요. 시트에 묻을까봐 조마조마하면서도 남자친구가 만족스러워하는 표정을 보고 있으면 차마 일어나지 못하는 거죠. 남자친구 기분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 참고 기다려주는 거예요. 이런 순간이야말로 남녀의 생각이 정말 많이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예가 되겠죠. 남성은 성취감과 만족감에 젖어 있는데 여성은 실용적인 걱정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섯 번째는 등 사정이에요. 보통 후배위 자세에서 하게 되는데 등은 여성이 직접 볼 수 없는 아주 수동적인 부위거든요. 27세 여성의 경우 처음에는 왜 등에 하려고 하는지 이해가 안 갔대요. 하지만 해보니까 나름 괜찮았다고 해요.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남자친구가 원하는 대로 하게 맡겨두는 느낌이 색다른 자극이 됐다는 거예요. 완전히 수동적인 상태로 남자친구의 쾌감을 받아주는 게 묘하게 흥분된대요. 등에도 성감대가 있어서 따뜻한 액체가 등의 굴곡을 타고 흘러내리는 감촉이 나쁘지 않대요. 척추를 따라 천천히 흘러내리는 그 느낌이 묘하게 간지럽고 기분 좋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허리 부분은 민감해서 액체가 흘러내릴 때 소름 돋는 느낌까지 든대요. 남성 입장에서도 여성이 앞을 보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마음껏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얼굴 표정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 더 자유롭게 쾌감을 표현할 수 있거든요. 얼굴이나 가슴보다 시각적 자극은 적지만 서로에게 부담이 덜하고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수 있어요. 31세 여성도 등은 보이지 않으니까 남자친구도 편하게 하고 나도 신경 쓰지 않아도 돼서 둘 다 만족해요 라고 했어요. 어떤 면에서는 절충안 같은 거죠. 남성은 밖에다 하고 싶고 여성은 얼굴이나 입은 피하고 싶을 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일곱 번째는 애널 사정이에요. 이건 매우 특수한 취향의 부위라서 시도하는 커플에 많지 않아요. 여성들 대부분은 위생 문제와 통증 때문에 강한 거부감을 느껴요. 28세 여성은 남자친구가 한번 제안했는데 생각만 해도 무섭고 더럽다는 느낌이 들어서 단호하게 거절했다고 말했어요. 항문은 원래 배설기관이다 보니 심리적 거부감이 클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항문 괄약근은 질처럼 자연스럽게 이완되는 구조가 아니라서 무리하게 진입하면 찢어지거나 출혈이 생길 수 있어요. 만약 정말 시도해보고 싶다면 충분한 사전 준비가 필수예요. 청결하게 준비해야 하고 윤활제를 충분히 사용해야 하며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해야 해요. 질과 달리 자연 윤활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윤활제 없이는 절대 시도하면 안 돼요. 무엇보다 상대방의 명확한 동의가 가장 필요해요. 절대로 강요하거나 억지로 시도하면 안 돼요. 일부 커플들은 새로운 경험으로 받아들이면서 즐기기도 하지만 대다수 여성들은 선호하지 않는 부위예요. 한 30세 여성은 한번 해봤는데 너무 아프고 불편해서 다시는 안 하기로 했어요 라고 말했거든요. 통증도 통증이지만 그 이후로 한동안 화장실 갈 때마다 불편했대요. 이런 부분은 정말 상대방의 의사를 존중해야 해요. 호기심이나 판타지 때문에 상대방에게 고통을 주면 안 되니까요.
여덟 번째는 사정을 참는 경우예요. 남성들이 사정을 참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기를 보존한다는 동양 사상의 영향도 있고 또 한 번 더 하고 싶어서 참기도 해요. 한 번 사정하고 나면 다시 발기할 때까지 보통 30분에서 1시간 정도, 나이가 들면 더 오래 걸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연속으로 즐기려고 참는 거죠. 또 어떤 남성들은 사정을 조절하면서 자신의 지구력을 과시하려고 하기도 해요. 여성들의 선호는 상황에 따라 달라요. 26세 여성은 한 번 하고 끝낼 거면 참지 말고 시원하게 하는 게 좋고 더 하고 싶으면 참아주는 게 좋죠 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남성이 사정을 하면 흥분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행위가 끝나게 되거든요. 여성도 더 즐기고 싶은데 남자친구가 사정해버리면 아쉬운 거죠. 여성은 한 번 절정에 도달해도 연속해서 여러 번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는데 남성이 먼저 사정하면 그 기회가 사라지는 거니까요. 반대로 그 순간만 집중해서 즐기고 싶다면 참지 말고 함께 절정을 맞이하는 게 더 만족스러워요. 둘이 동시에 절정에 도달하면 일체감이 극대화되거든요.
32세 여성의 말로는 남자친구가 사정을 안 하면 혹시 나랑 하는 게 별로였나 싶어서 불안할 때도 있어요 라고 했어요. 남성의 만족도를 사정으로 판단하는 여성들도 있다는 거죠. 자신의 매력이나 기술이 부족한 건 아닌지 걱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커플끼리 서로 대화를 나눠보는 게 좋아요. 오늘은 어떻게 하고 싶은지, 한 번 더 할 건지, 아니면 이번 한 번으로 끝낼 건지 미리 얘기하고 하는 게 좋겠죠? 의사소통이 정말 필요한 부분이에요. 지금까지 8가지 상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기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이 하나 있어요. 대부분의 여성들이 정액의 냄새와 맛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건 개인차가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여성들은 정액의 독특한 냄새와 비린 맛을 불쾌하게 느껴요. 정액은 아연, 칼슘, 과당 등 다양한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섞이면서 독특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식습관에 따라 맛이 달라진다는 속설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좋아하게 만들 수는 없어요. 과일을 많이 먹으면 조금 덜 비릴 수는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불쾌한 감각이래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알아두셔야 할 건 여자친구가 질 밖으로의 사정을 받아준다는 건 정말 큰 배려와 희생이라는 거예요. 특히 얼굴이나 입처럼 직접적으로 감각기관과 닿는 부위는 더더욱 그래요. 여성들은 자신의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남자친구를 기쁘게 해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런 마음을 알고 감사하게 받아들여야 해요.
그리고 상대방이 거부하거나 불편해한다면 절대 강요하지 말아야 해요. 사랑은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는 거잖아요. 한쪽의 쾌감을 위해 다른 쪽이 고통받거나 희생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한 내용들은 실제 여성들의 솔직한 반응과 심리를 담은 거예요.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어떤 여성은 오늘 이야기한 것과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필요한 건 여러분의 연인과 직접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상대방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불편해하는지 솔직하게 물어보고 이야기 나누세요. 서로의 선호와 경계를 존중하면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가는 게 가장 필요해요. 부부관계나 연인관계에서 가장 필요한 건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예요. 성생활도 마찬가지고요. 매체에서 보는 모습을 그대로 따라 하려고 하기보다는 두 사람만의 방식을 찾아가는 게 훨씬 만족스러워요. 오늘 영상이 그런 이해의 폭을 넓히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